아, 요거 볼까요? 네, 통일교가 지금 일본에서는 해산 명령이 떨어졌죠. 그런데 이게 지금 재판 중입니다. 재판 중이어서 이게 이제 3심까지도 가야 돼요. 3심까지. 일본에서 이제 종교를 이렇게 해체시킨 거는 옛날에 그 지하철 살인 사건 일으켰던 사람을 죽인 살인이 아니라 지하철에서 그 살인이라는 그 가스, 그거 사건 일으켰던 옴진리교가 해산 명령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종교 활동을 할 수는 없는데 이 사람들은 아직 음성적으로 자기들끼리 모아서 예, 활동은 하고 있습니다. 예, 활동은 하고 있는데 아마 통일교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그런데 이게 진짜 해산이 될까? 좀 볼게요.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이 한국의 통일교의 몇 배의 교세입니다. 대단합니다. 통일교. 엄청납니다. 진짜 제가 이제 일본에 있을 때 저한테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람들이, 제가 94년도에 일본을 갔거든요. 근데 그때는 아직 그 한류 붐이 일어나기 전이었어서 아직까지도 한국을 좀 못 산다 하는 눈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았다고요. 근데 친절하게 다가오는 사람들은 다 통일교였어요. 나중에 보니까. 아니, 묘하게 저한테 아버지의 나라에서 오신 분이어서 잘해드려야 된다 막 이러더라고요. 뭐 그런 장점도 있었습니다. <laughs> 장점도. 막 먹을 거 갖다 주고 막 우리 집에 앞에 막 문고리에 막 걸려 있어. 아버지 나라에서 오셨다 이래가면서 <laughs> 네, 그래서 저도 은근 문선명의 덕을 봤습니다. 네. 그런데 예, 그리고 그분들 다 그 결혼, 그 저기 뭐야, 그런 결혼 있잖아요. 종교 결혼으로 한 사람들이더라고요. 네. 자, 이 통일교가 해산하게 될까? 통일교가 해산 안 되고 지킬 수 있을까로 한번 볼게요. 네, 지킬 수 있을까? 지킬 수? 종교, 교단을 지킬 수 있을까? 이 정치인들하고 결탁이 워낙 심했는데 이 아베가 죽었기 때문에 이거 해산인 거잖아요. 아이고, 이거 해산이에요. 해산. 해산. 어렵다. 그냥 뭐 딱 나온 게 어렵습니다.
이거는요. 통일교는 그래서 지금 그 자기 방향성이 어려워서 자꾸 이 한국 쪽으로 눈을 돌리거나 이 뭐 캄보디아 같은 데 간다든지 뭐 그런 거를 계속 하고 싶어 했었는데 여기도 문제가 많죠. 지금 통일교도. 자, 지금 통일교는 어떤 재력이나 능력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변호사비도 빵빵하게 될 수 있고 다 그런 게 있기는 한데 이 사람들 어려워요. 지금 5번 소드. 그러니까 이미 사회적으로 얘네들은 살려두면 안 된다가 이미 된 거야. 이거는 통일교는 살려두면 안 된다가 돼 있어서 이 활동이 어렵다. 네, 도와주는 분위기가 아닙니다. 그래도 그나마 뭐 6번 완즈도 나오고 4완즈도 나와요. 자기들하고의 그 네트워크나 인맥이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. 정말 저 거기 살 때 맷집 걸려 맷집 통일교였어요. 진짜 사람이 많아요. 그리고 그 정치계의 인맥이나 이런 것도 어마어마합니다. 근데 안 돼요. 10번 소드, 4번 소드. 어렵다. 근데 이게 결과의 4번 소드잖아요. 이거 해산 명령은 떨어지지만요. 4번 소드라는 거는 좀 지하에서 활동할 수는 있습니다. 이거 휴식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. 지하에서 활동. 옴진리교도 아직도 모여서 자기들 생활하죠. 그러니까 이제 통일교를 그 신봉하는 사람들은 정식 종교단체는 이제 아니지만, 자기들끼리 아직 그 음성적으로 활동하고, 그러고서 또 여기 홀리머더한테 돈 보내야 된다 이러고 있을지도 모르죠. 네, 음지로 갈 거라고 보는데, 근데 한국 통일교도 지금 엄마하고 애들이 자그마치 13명이에요. 거기가 막 다 싸우고 있고 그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점점 점점 어려워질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뭐 일본 통일교는 해산할 거다.